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하루의 첫 시간을, 첫 순간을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예배로 시작합니다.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말씀 앞에 무릎 꿇습니다. 기도로 무릎을 꿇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살게 해주시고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영광 올려드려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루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참 우리가 오래된 찬송이지만 찬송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참으로 귀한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3절합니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에 찬송을 아멘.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우리 같은 죄인을 주의 피로 속죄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 찬송 올립니다. 저희가 이제 오늘 창세기 21장 우리가 함께 계속 말씀을 나누는데 여기 본문에 보면은 하갈을 통해서 낳은 이스마엘이라는 자손이 있죠. 그래서 이삭을 낳고 나니까 사라도 이제 마음이 어렵고 14살이나 나이가 많은 형이 되겠죠. 이스마엘이. 그 이스마엘이 또 어렵게 할 수도 있고 이러니까 이제 보내라 이렇게 했을 때 아브라함이 마음이 근심이 되었지만 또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것도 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나가게 되죠. 나간 지역이 어딘가 하면은 여기 밑에 보면 바란 광야, 바란 광야로 이제 하갈과 이스마엘이 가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네게브, 즉 광야 땅의 밑에, 이것도 광야죠. 바란 광야. 그런데 wilderness of Paran이라 그랬으니까 지역이 이제 풀도 없고 막 물도 없고 이런 험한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 이제 하갈과 이스마엘이 갔을 때 얼마나 어렵겠어요. 근데 또 더 중요한 것은 이 바란 광야는 어디가 가깝습니까? 왼쪽으로 가면은 애굽이 가깝다는 거죠. 그 이집트, 애굽의 여인과 나중에 결국 이스마엘이 결혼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거를 저희가 오늘도 함께 말씀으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1절을 보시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기 계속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이렇게 나오죠. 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믿습니다. 이게 아니라 말씀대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참 신앙이고 바른 신앙이죠. 말씀대로 이제 하나님이 사라를 돌보시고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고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100살에 아브라함이, 사라는 90살에 이제 이삭을 낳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 참된 바른 삶이다. 믿음의 삶이다. 이거를 꼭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게 아들을 낳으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아브라함이 뭘 행합니까? 할례를 행합니다. 자, 이 할례를 행하는 것은 의식이죠. 그런데 여기는 뭐가 있습니까? 내 거를 끊어버린다. 즉, 내 인간의 생각, 물론 필요하죠. 그렇지만 그게 절대적이고 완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는 내 생각을 끊겠습니다. 중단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할례죠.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아브라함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나아갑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100살, 90살에 낳은 이 아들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고 말씀대로 행할 때 기적도 일어나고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대로 나아갈 때 결국은 웃게 된다. 그래서 사라가 이제 아들을 낳은 이삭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이거는 25년 전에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뭐 자녀를 낳게 한다고 하면서 피식 웃는 헛웃음, 비웃음 대신에 지금 있는 이 웃음은 감사의 진실한 참된 웃음이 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웃음을 웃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만이 비웃음이나 헛웃음이 아니라 우리는 참된 진실한 웃음, 기쁨의 웃음을 우리들은 웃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25년 전에 그렇게 행했다면은 그 25년 동안 계속 이 믿음의 웃음을 짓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실 때 우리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평강으로, 그 평강이 넘치면은 스마일이 저절로 나오게 되죠. 뭐 억지로 제가 웃자고 하는 건 아닙니다. 정말 평강이 넘치면은 잔잔하지만 깊은 웃음이 나오게 됩니다. 말씀 누차 드렸죠. 평강은 히브리어로 샬롬이고 샬롬의 그 의미의 깊은 의미는 바로 제자리에 있는 것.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제자리에 있으면은 바로 하나님은 나의 모든 상황 위에 계신다. 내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 그 하나님이 내 인생의 바른 자리를 딱 중심에 계시면은 내 마음에 평강이 넘치고 평강이 넘치면은 진정한 진정한 기쁨의 미소가 짓게 되는 그런 웃음을 오늘도 웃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이삭을 낳았어요. 그런데 이삭을 낳고 그 다음에 잔치를 베풀고 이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될까요? 14살 많은 형이, 즉 이스마엘이 막 어려움을 주게 되고 또 그것 때문에 하갈과 또 사라의 관계도 어렵게 되고 그렇게 됐을 때 이제 하갈은 사라는 어떻게 합니까? 저 하갈과 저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11절에 보면 마음에 근심이 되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참 이걸 보면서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내가 믿음으로 하지 못한 것은 결국 나중에 그 악한 열매, 나쁜 열매, 그래서 독이 되고 그리고 후유증이 생기고 근심이 된다. 그러면 오늘 내가 믿음으로 뿌리면은 알곡이 되고 믿음이 아닌 다른 것으로 뿌리게 되면 나중에 잡초가 나오게 되는 독한 열매가 나오게 되는 독초가 나오게 되는 이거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 매 순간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 자, 그런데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렇게 과거에 잘못된 것이지만 지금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근심만 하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합니까? 아니다. 사라 말대로 하라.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자, 하나님은 현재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문제 해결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래, 잘못한 거는 그것대로 우리가 돌아봐야 되지만 지금 낳은 이 이스마엘 내가 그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거는 어떤 의미죠? 지금부터 너 믿음으로 행해. 그리고 그들도 구원의 대상이야. 그렇게 해서 그들을 향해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향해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지금부터 행하는 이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하는 말씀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이렇게 그 하갈이 나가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 하갈을 향해서도 아브라함이 가져야 될 자세는 뭐가 돼야 될까요? 큰 민족을 이렇게 한다 그러셨으니까 하나님이 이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샘물도 주고 막 이렇게 행하셨듯이 아브라함이 지혜롭게 적절하게 그렇게 돌봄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마지막에 보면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주었더라. 저는 이것도 한번 조금 돌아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향해서 아, 너는 이제 내가 나가보냈으니까 죽이지 않았으니까 알아서 해. 이게 아니라 그 자녀를 향해서 복음의 대상, 구원의 대상, 그렇게 우리가 선교의 대상으로 여기고 나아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오히려 이 미디안과 아말렉의 조상이 된 이 이스마엘의 아들들이 자손들이 나중에 계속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렵게 만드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나라 백성의 동역자가 되지 않았을까. 자, 이거를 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이런 상황을 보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자, 믿음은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내 능력을 의지하는 게 아닙니다. 내 능력을 의지한다면 어떻게 99세 된 아브라함이 이런 얘기 들으면서 내년에 아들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못하죠. 믿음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매 순간 설사 이스마엘을 낳은 후에도 매 순간 믿음으로 이스마엘을 선교적 대상으로 삼았다면 역사는 바뀌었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성취하신다는 것. 그래서 믿음으로 매 순간 샬롬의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시면 잔잔한 미소, 참된 미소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만 순종합시다. 그럴 때 우리는 근심하게 될 일이 없게 된다. 그래서 이 이스마엘까지도 이제는 믿음의 대상으로 살아갈 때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는 게 아니라 어쩌면은 복음으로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 백성의 동역자가 되었을 역사에 바뀌는 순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든 상황 속에서 오직 믿음으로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오직 믿음으로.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5가지 기도하시고 나아가시는 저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결론은요. 믿음으로 산다는 게 오늘 제가 시작할 때 읽었던 로마서 1장 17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나니. 이거를 NIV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From first to last. 처음부터 끝까지 뭘로? By faith. 믿음으로. 자, 이제 제가 이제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는 이 순간부터 또 기도 마치고 또 자녀를 보시고 또 오늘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르잖아요. 막 정말 너무나 춥고 아플 수도 있고 어떤 unexpected thing, 예기치 못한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from first to last, 처음부터 오늘 주무시는 그 순간까지 꿈속에서라도 믿음으로 나아가심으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순간부터 잠을 드는 순간 그 이후까지라도 믿음으로 매 순간 걸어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바른 길, 생명의 길, 승리의 길, 웃음 짓는 미소의 길이 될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